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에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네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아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어, 오늘과 내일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아합 집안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아합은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입니다. 이방 나라인 시돈 왕의 딸 이세벨과 결혼해 이스라엘의 본격적인 바알 숭배를 들여왔고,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 죽일 때 이에 공조한 사람이 아합입니다. 그로 인해 속수무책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수많은 선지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어나갈 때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 그 집안의 멸망을 예언하십니다. 그 일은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마지막, 우리가 읽은 열왕기하 앞부분에 있는 열왕기상 마지막 부분에서 아합의 죽음으로 시작되었고, 오늘과 내일 말씀에서는 마침내 그 아합의 가문까지도 멸망하는 것이 진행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그 일을 실행하는 사람은 예후라는 사람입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한 소년을 통해 예후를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우고 그에게 아합 가문을 멸망시키는 사명을 주어 그가 아합 집안을 진멸시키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역사상 그 북이스라엘 역사에서 이렇게 한 사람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운 이 사건은 굉장히 특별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된 이후에 북이스라엘 왕에서 이렇게 기름 부어 왕이 된 이래는 거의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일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왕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이 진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직접 임명하시고 인정하신 권세만이 진정한 권세라는 사실을 이 사건이, 예후가 기름 부어 왕이 된 사건이 보여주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 사이에는 시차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아합이 죽었을 때, 이미 아합이 죽었습니다. 이 아합이 죽었을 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아, 드디어 끝났구나.
드디어 이제 아합이 죽었으니까 그의 아합의 폭정도, 이스라엘을 가득 채웠던 그 바알 숭배의 물결도 이젠 끝이 나겠구나. 그런데 현실이 어땠을까요? 아합의 죽음으로 이 아합의 통치, 우상 숭배도 이제 끝이 나게 되었을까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아합의 아들들이 살아있어요. 그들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행사되는 이세벨의 권세가 여전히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미 아합이 죽은 상황에서도 아합의 가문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아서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때가 아합이 살아있을 때가 아니라 죽은 그 이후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이스라엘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고통스러웠을지 모르는 시간입니다. 아합이 살아있을 때의 절망은 어떤 절망일까요? 어, 아합이 왕이니까. 그래, 아합이 왕이니까, 아합이 다스리고 있으니까 이스라엘이 이렇게 죄 가운데 가득 차 있을, 있는 거야. 그러니 아합이 죽으면 돼. 아합이 죽으면 아합의 세상도 끝나게 될 거야. 이스라엘이 곧장 회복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거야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아합이 죽었을 때에는 뭘 느끼게 될까요? 그 생각이 틀린 것처럼 보인 것을 보게 됩니다. 아합이 죽었는데도 아합의 세상은 계속되고 있어요. 그의 흔적은 지워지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크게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아, 아합이 죽어도 안 되는구나. 이스라엘이 이제 회복할 수 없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이미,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이미 아합이 죽었지만 아직 아합의 세상이 남아있는 그 사이에서 갈팡질팡할지 모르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말씀이 무엇을 얘기해 줄까요? 결국 아합의 집은 멸망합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왕을 세워서 그들 아합의 가문을 향한 예언을 완전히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그 장소까지도 오늘 말씀에서 언급되는데 그 장소를 언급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장소까지도 완전히 그 예언에 말한 그 장소에서 이 모든 일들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합의 집, 아합의 힘과 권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 나봇의 포도원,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죠. 아합이 힘과 권력으로 나봇의 포도원을 억지로 빼앗았던 그 사건, 그 사건을 기억나게 하는 아합, 나봇의 토지에서 아합의 아들 요람이 최후를 맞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아합의 권세는, 아합이 죽어도 계속되는 것 같다는 그 권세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아합이 죽어도 영원할 것 같았던 아합의 가문은 끝이 있습니다. 아직 남아있다. 아직 그들의 흔적이 남아있다는 게 그 아합의 가문 이야기가 영원할 거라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경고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게 분명히 악한 것인 것은 분명하지만 강해 보이는 권세에 우리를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이 영원하시다는 것을 굳게 믿고 의지하여 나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여겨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아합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내가 오늘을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하는지를 고민해야 한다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앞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오늘 말씀 바로 앞부분에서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된 예후는 오늘 말씀에서 아합의 아들 요람을 치고 있습니다. 요람은 이미 앞서 아람과의 전쟁에서 큰 부상을 당해 치료를 목적으로 아합의 궁전이 있던 이스라엘이라는 지역에 와 있습니다. 거기서 요람은 자신을 찾아온 예후 무리가 멀리서부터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파수꾼의 보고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그래서 파수꾼에게 시켜 한 사람을 보내 그 예후의 그 무리가 그 무리의 신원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게 하는 일을 맡기게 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을 보내고 또 두 번째 사람을 보냈는데도 그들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모두 요람의 편이 되기를 포기하는 것이죠. 이미 그들의 요람의 신하들까지도 그 예후에게 마음이 기울고 요람에게서 마음이 떠난 것을 여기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후와 요람이 만나게 됩니다. 요람이 예후에게 평안하냐라고 샬롬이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후가 대답합니다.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평안할 수 있겠느냐? 그제야 요람은 상황을 파악하고 도망치려 하지만 예후가 쏜 화살은 요람의 염통을 꿰뚫고 그렇게 요람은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예후는 요람과 손잡은 유다의 왕 아하시야까지도 죽여서 유다에까지 남아있는 아합의 흔적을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모든 이야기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예후의 대답입니다. 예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평안할 수 있겠느냐? 자, 이 말이 사실이라면 오늘도 평안을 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우리가 무엇보다 가장 먼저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남아있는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제거되는 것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세벨이 이스라엘의 바알과 바알 숭배자들을 가득 채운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게 하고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려는 그 우상을 만드는 공장과 그 공장에서 일하는 제사장들을 부셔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있는 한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평안할 수 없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 우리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쫓고 있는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는 이세벨의 목소리에 저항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평안을 깨는 이 시대의 음행과 술수이기 때문이죠. 그때나 지금이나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우리 영혼을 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한 우리는 평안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겐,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세벨의 세상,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다스리는 세상이 끝이 났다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예후를 기름 부어 세우셔서 이세벨의 아합과 이세벨의 세상을 끝내버리셨던 것처럼 예후보다 위대한 진짜 기름 부음 받은 왕이 오셔서 새로운 이스라엘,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하시고 시작하셔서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어 우리가 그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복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가 고백하는 복음의 소식의 내용입니다. 초대교회가 전했던 복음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줄여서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가요? 그리스도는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이 직접 임명하고 세우신 왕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구약시대에 포로기를 지나고 있고 또 다윗의 나라를 경험했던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예언하신 것이 있습니다. 다윗의 후손의 후손 가운데 내가 영원한 왕권을 주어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할 왕을 세울 것이다. 하나님이 그 왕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나라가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는 왕이 될 것입니다. 그 왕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바로 그 왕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때부터 이젠 이 온 세상의 왕은 아합도 아니고 이세벨도 아니고 로마 황제도 아닌 그 어떤 사람도 아닌 예수님이라는 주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의 의미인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말일까요? 아, 예수님이 이 세상의 왕이시니 나는 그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그 예수님께만 순종하며 예수님을 따르고 그의 제자로 살아가게 될 거라는 믿음의 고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고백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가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 땅 가운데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왜 여전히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우리 역시도 여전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에 흔들릴 때가 왜 이렇게 많은 것일까요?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왕이라고 고백하지만 어, 이 세상이 아합 때랑 변한 게 아무것도 없기, 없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매일 뉴스를 켜면 우리는 범죄 소식을 듣습니다. 어제도 전쟁으로 테러로 몇 명이 사망했다는 이야기를 우리 계속 듣고 있습니다. 여전히 악한 자들이 이 세상의 권세를 잡고 그것으로 행한, 행하고 있는 악한 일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왕이 아닌 것 같아요. 여전히 아합의 세상이 끝나지 않은 것 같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어야 합니다. 아합은 이미 죽었습니다. 이미 죄와 죽음의 권세는 무너졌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아합의 가문이 권세를 휘두르, 권세를 휘두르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침내 그의 가문의 권세와 그의 남아있는 모든 흔적까지도 완전히 끝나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우리는 매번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통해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날이 올 거라는 사실을 믿고 있어요. 아합의 세상이 완전히 끝나고 주님의 나라가 완전히 이루어질 거라는 그 믿음을 우리는 매번 고백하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영원할 것 같은 이 악한 세상은, 여전히 남아있는 아합의 세상은 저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미 온 세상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의 백성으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그 사실을 기억하며 이미 끝나버렸지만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을지 모르는 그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를 제거하며 또 우리 밖에 있는 음행과 술수를, 술수를 따르는 이 세상을 향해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의 입술로 복음을 고백하며 예수님이 이 세상의 왕이다, 아합이 아니라 그 어떤 것도 아니라 예수님이 온 세상의 진정한 왕이시라고 선언하며 주님이 오셔서 그분의 나라를 온전히 실현하실 그 날을 미리 바라보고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남아있는 아합의 세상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그 끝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그 끝을 기억하며 여전히 아합의 세상에서 고통받는 이들에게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자기 아들까지도 내어주셔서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셨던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증거하고 우리를 통해 경험하게 해주는 그 은혜의 삶을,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는 삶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